자, 수능특강 확률 통계에 24페이지 볼게요. 뭐, 다 풀 거가 없고 몇 개만 한번 골라서 풀어보자. 2번 한번 보자. 자, 여기서는 뭘 봐야 되느냐 하면 같은 종류라는 말과 그 다음에 다른 종류가 있어. 같은 종류의 손목 보호대 5개. 손목 보호대 5개. 그 다음에 다른 종류 수건 2장인데 3명에게 남김없이 줘야 되겠지. 자, 그러면 한번 볼게. 24페이지 2번. 손목 보호대는 5개인데 얘는 같은 종류고, 그 다음에 수건은 2장인데 서로 다른 거야. 서로 같은 거를 뽑아야 되니까 이걸 이렇게 해서 3명의 학생에게 나누어 준대. 그러면 같은 종류를 뽑는 거는 얘는 중복 조합으로 해결을 해야 되고 얘는 중복 순열로 해결을 해야 돼. 그래서 식을 써보면 손목 보호대 5개를 3명에게 그러면 3H에 5가 되고, 수건은 2명에게 3파이에 2가 되겠지. 자, 그러면 이거는 3 플러스 5 마이너스 1 C에 5 곱하기 3의 제곱, 조금 더 적으면 7C에 5 곱하기 3의 제곱, 7C에 5는 7C에 2, 그리고 3의 제곱. 그러면 2, 1, 7, 6, 3의 제곱은 9, 약분하면 3. 자, 그러면 이거 계산 다 하면 189가 나온다. 그 다음에 4번 한번 보자. 이거 이렇게 나와 있는 거 정말 잘 나오지? 자, 여기서 보면 조건이 있어. ABC는 홀수, D는 짝수야. 자, 우리가 수학에서 홀수라고 하면 기본형을 2n-1로 해. 수열에서 배웠듯이. 그 다음에 짝수는 짝수는 그냥 2n이라고 하지. 수열에서는. 그런데 여기서는 지금 이거 홀수는 2n 플러스 1이라고 해야 되고 짝수는 2n 플러스 2라고 해야 돼. 왜냐하면 수열에서 여기서의 n은 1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지만 지금 확률 통계에서 이렇게 적었다면 얘는 n은 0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야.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적어야 된다. 자, 그래서 4번 문제를 보면 A, B, C, D 모두 다 더해서 21이 나와야 돼. 그런데 A, B, C는 홀수. 자, 그러면 A는 2A 다시 플러스 1, B도 마찬가지로 쓰면 2B 다시 플러스 1, C는 2C 다시 플러스 1, 그 다음에 D는 짝수니까 2D 다시 플러스 2. 이렇게 다 바꿔야 돼. 여기에서 A 다시 B 다시 C 다시 D 다시는 전부 다 0보다 크거나 같은 숫자. 그렇게 해서 대입을 하면 2A 다시 더하기 1, 2B 다시 더하기 1, 2C 다시 더하기 1, 2D 다시 더하기 2 해서 21 이렇게 나오는 거겠지. 자, 그래서 이거 묶어서 정리를 하면 A 다시 B 다시 C 다시 D 다시까지 다 더하면 8 나와. 0부터 0보다 크거나 같은 숫자들끼리 더해서 8이다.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하면 돼? 4h의 8이 되겠지. 4h의 8. 자, 바로 할게. 4, 8 더하면 12 빼기 1이니까 11c의 8. 그러면 얘는 11c의 3. 3, 2, 1, 11, 19. 3, 3은 9, 2, 50. 55 곱하기 3이면 3, 55, 3, 55, 165가 답이 돼. 이렇게 하면 되겠어. 자, 그 다음 페이지 거. 그 다음 페이지에 보면 7번하고 8번을 한번 보자. 여기 보면 13명 중에서 7명 이상이지. 그럼 7명 이상이라는 말이 뭐야? 7명, 8명, 9명, 10명, 11명, 12명, 13명이야. 그런데 가만히 보면 1부터 13까지 보면 전체 13개의 숫자잖아. 그러면 1부터 13까지 중에서 이거 반이야. 그러면 정확하게 반땡이 돼. 반땡.
자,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 하면 7번에 볼게. 자, 먼저 적으면 7번에 13명 중에 7명 이상이니까 굳이 써보자면 13C에 7, 그 다음에 13C에 8, 13C에 9, 13C에 10, 13C에 11, 13C에 12, 13C에 13이 되거든. 이렇게 되는데, 자, 이거 딱 적히니까 뭘 떠올려야 되느냐 하면, 이걸 떠올려야지. 13C의 0부터 13C의 13까지의 총합은 2의 13제곱이지. 이거 중에서 얘네들은 정확하게 반이란 말이야. 그러면 이거 공식에 있잖아. 이거 뭐냐 하면, 얘는 2의 13제곱의 반이야. 2의 그냥 12제곱이 돼. 이렇게 풀면 되는 거야. 되겠지? 자, 그 다음 옆에 8번. 지금 이거 이렇게 나온다고 겁먹을 필요 없어. 이거 다 적어보면 무슨 말 하는지 알아. 봐. 8번에 9h의 0 더하기 8h의 1, 7h의 2 이런 식으로 가서 1h의 8이잖아. 자, 이거 바꿔 써보자. 바꾸면 9h의 0은 8c의 0. 오케이? 그 다음에 그 다음 거는 8c의 1, 이거 8c의 2 이렇게 간단 말이야. 끝까지 가면 이거 8c의 8 되겠지? 이거 당연히 얘는 2의 8제곱인 거야. 이게 뭐랑 똑같으냐? 2 파이 4의 n h 2의 빼기 5하고 같대. 이거 풀으란 얘기거든. 자, 한 번 더 적어보면 2파이 4. 2파이 4는 뭐야? 이거 2의 4제곱이지. 2의 4제곱에다가 nh의 2, nh의 2 하면 이거 환산하면 N 플러스 1C의 2가 되겠지? 거기에다가 빼기 5 한 거야. 이게 2의 8제곱이란 말이지. 그러면 이거 2의 4제곱 약분해버리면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다시 쓰면, 이제 쓰자. 한 번 더 쓰면은 n 플러스 1c의 2 마이너스 5는 2의 4제곱이야. 16 나오겠지. 자, 이거 2분의 n 플러스 1 그리고 n 빼기 5가 16이니까 이거 넘어가면 21, 두 배를 하면 n의 n 플러스 1은 21 곱하기 2거든. 굳이 전개할 필요 없어. 이거 3, 7, 2면 뭐고 이거 6 곱하기 7이 되겠지. 당연히 n은 6이 되는 거야. 이거 전개 다 해갖고 숫자 크게 가져갈 필요 없다. 되겠지? 요렇게 풀면 되겠어.